21절을 설교하면서 바울은 확실히 그들을 조롱하기 위해서 이 말들을 사용했고 그는 자신의 제자들이 그들에게 속아 넘어가서 미혹되기를 원치 않았다라고 말했습니다. 거짓 교사들이 골로새 성도들에게 강요하려고 시도하고 있는 규칙은 한두 개가 아니긴 하겠지만 사도 바울은 그것을 세 개로 정리해서 가르쳐주고 있는데, 첫째는 21절에서 우리 성경은 붙잡으면 안 된다라고 번역을 했는데 이 단어는 손대지 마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문자적으로는 여자를 만지다 또는 추행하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보편적으로는 <clears throat> 여자와의 성관계를 갖다라고 하는 의미로 사용이 되었답니다. 여기서 여자는 물론 아내를 의미하고요. 다시 말하면 거짓 교사들은 지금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또는 자신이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포장을 하고 또 이것을 지키면 거룩하게 된다는 등 교묘하게 속여서 가르치는 내용이 아내와의 성관계도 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가르쳤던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만드신 뒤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 것을 강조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들의 가르침은 하나님의 말씀을 역행하는 가르침이었고 금욕주의적인 삶이 마치 우리를 구원하는 통로인 것처럼 가르치고 있었던 겁니다. 두 번째는 맛보지 말라라고 하는 것인데 16절에서 이미 먹고 마시는 것에서 바울이 언급했던 것처럼 아마도 음식과 관련된 것, 특별히 이 고기를 먹는 것과 술을 마시는 것을 금해야 한다라고 주장했던 것 같습니다. 아예 술은 맛도 보지 말라라고 했고 또 음식도 약간의 의심이 들거나 또는 다양한 문화와 접목되어 있는 늘 그들이 먹고 마시던 음식이 아닌 새로운 이런 음식이나 음료라면 손대지 말 것을 권면하고 주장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문제는 그렇게 가르치면서 정작 그들은 그대로 지켜 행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거룩하게 사는 게 목적이 아니라 겸손한 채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렇게 보이기 위해서 노력했을 뿐이지 정말 그렇게 살지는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 바울의 주장입니다. 세 번째는 만지지 말라라고 하는 것인데, 여기서 만지지 말라고 하는 것은 율법에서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고 했던 것과도 연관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마지막 23절에서 바울이 강조하는 자기의 몸을 괴롭히기만 할 뿐이라고 강조한 것처럼 이것이 단순히 만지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만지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살아가면서 어떻게 이 터치도 안 하고 살아갈 수 있느냐는 거죠. 문제는 그것을 터치했을 때, 만졌을 때에 이것을 어떻게 회복하느냐도 사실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사죄라고 하는, 그러니까 죄가 사함을 받는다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인간에게는 참 어려운 일이고 또 그렇게만 될 수 있으면 죄에 대해서 조금 홀가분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 죄에 대한, 내가 지은 죄에 대해서 사함을 받는다는 것은 그만한 대가를 지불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도 카톨릭에서 강조하는 것은 내가 죄를 지었고 그 죄에 대한 사함을 받으려면 그 지은 죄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라는 거죠. 예를 들면 로마의 교황청을 무릎을 꿇고 올라가라든지 이러한 대가를 지불해야만 그 죄가 온전히 사함을 받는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갈 수 없거든 그것을 계산해서 비행기 값이나 또 내가 수고하는 노력하는 그것들을 계산해서 그것을 하나님께 드리라는 거죠. 그러면 내가 어질러 놓은 이런 추악한 죄악들이 사함을 받는다, 깨끗해진다라고 강조합니다. 언뜻 보면 그럴듯해 보이지만 결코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사함을 받아 깨끗하게 거룩하다라고 칭함을 받은 것을 전혀 무시한 그런 가르침이라고도 할 수 있지요. 결국 이들이 강조하는 것, 또 이들이 가르치는 것은 세상에 속한 것들이고 세상을 위한 가르침에 불과한 것이지 그것이 하나님의 뜻도 아니고 우리를 구원에 이르지도 못하게 한다라고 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기독교 복음 선교회라고 하는 아주 그럴듯한 말이죠. 기독교 복음 선교회. 이거 자칭 줄이면 JMS입니다. 이 JMS의 정명석이 법원으로부터 최종 판결을 받았습니다. 23년형을 받았고요. 그가 101살이 되어야 감옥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 여러 차례 걸쳐서 항소를 했지만 결국 법원은 그에게 23년형을 내렸고, 살아서 나온다고 해도 101살이니까 글쎄 얼마나 더 살지 모르겠습니다만 거기서 죽는다고 봐야죠. 감옥에서 그의 남은 여생이 끝날 것이다 라는 생각에 형제들이 있어요. 동생들이 있는데 이 동생들이 지금 이 정명석의 사업을 정리하고 있어요. 굉장히 막대한 금액인데 이 금액들을 지금 정리하면서 이들도 계속 지금 죄를 지어서 지금 형무소에도 갔다 오고 막 그렇습니다. 아주 복잡하고 지저분한 사람들인데 문제는 이 JMS 지금 23년형을 받은 중죄범입니다. 근데 이 중죄를 지은 이 죄수를 지금도 메시아로 믿고 따르는 약 3만여 명의 신도들이 있다는 게 문제예요. 심지어는 딸이 정명석을 성추행자로 고발하려고 했을 때에 어머니가 이 딸을 말렸답니다. 딸을 말려서, 야, 선생님이 우리 건강검진 해준 건데 그 건강검진 해준 거에 대해서 고마워해야지 그것에 대해서 신고를 하고 그러면 되겠느냐고, 그래가지고 복을 받겠느냐고 오히려 어머니가 딸을 책망하는 일도 있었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자기도 건강검진을 받았노라고, 어머니도 건강검진을 받았노라고, 그것에 대해서 감사해야지, 선생님이 건강검진 해준 거에 대해서 신고를 한다는 게 말이 되냐는 등 전혀 상식적으로 납득이 되지 않는 이런 일들을 바라보면서 이들의 죄가 얼마나 무섭고 정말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받게 될 것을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이들만 그럴까요? 정명석만 그러지 않을 겁니다. 수많은 이단들은 자신들의 배를 채우기 위해서 아주 교묘하고 악랄한 방법을 사용합니다. 여기에 현혹되어 있는 사람들은 정말 수많은 시간과 노력과 물질을 허비하고 또 상처를 받게 되어 있죠. 지금 이 거짓 교사들, 바울이 이들을 향해서 말을 합니다. 쉬운 성경은 이 부분을 아주 잘 번역을 했는데 이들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23절에서 마음속에 파고드는 악한 욕망과 죄를 짓는 자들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이 부분이 가장 정확한 이들에 대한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음속에 정말 악한 욕망으로 가득한 죄를 지으면서도 그것이 죄인 줄 모르는 이러한 사람들이라고 바울은 정의를 내립니다. 나중에 계속되어서 그들에 대해서 말하지만 결국 그들이 원하는 것은 정말 이들이 거룩하게, 이들이 정결하게 사는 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돈입니다. 이들을 속여서 이들의 것을 갈취하고자 하는 돈이에요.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들이 이단과 다를 바가 없다. 거짓 교사라고 우리가 많이 순화시켜서 이야기를 하지만 사실 이들은 이단과 이단의 속성과 결코 다르지 않다라는 생각을 가져보았어요. 바울이 왜 이렇게 이들을 향해서 강하게 또 단호하게 설명할 수밖에 없느냐. 이들은 이단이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이 거짓된 이 이단에게 빠져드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이게 가장 교회가 또 우리가 주의 깊게 살펴야 될 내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더군다나 교회에 다니지 않는, 교회에 나온 지 얼마 안 된 사람이 이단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교회를 오래 다닌 사람, 교회를 다녀본 사람이 이단에 빠진다는 점에서 정말 하나님 앞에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사역을 감당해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다시금 가져보았습니다. 하나님보다 물질을 더 사랑함으로 생긴 결과라고도 볼 수 있어서 정말 주의해야겠다. 물질이 필요하지만 이 물질이 하나님의 자리에 있지 않도록 늘 조심하고 또 자기를 점검해야겠다라는 생각도 가져보았습니다. 마음속으로, 겉으로도 그렇겠지만 마음속으로 더러운 죄와 욕망이 자리하지 않기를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서 하루하루를 시작하고 또 말씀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주님이 오실 때까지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